아, 이거 이제 양념을 이렇게 예쁘게 넣고요. 그 다음에 자, 열무 깔고, 열무 깔고요. 그 밑에 얼갈이가 있어요. 이렇게
아, 두 개 같이 있구나.
얼갈이를, 자, 이건 소금물 헹군 물이라 좀 들어가도 괜찮은데
음. 음.
나중에 발효가 되면 간을 못 맞춰요. 그러니까 아, 지금 이제 최종적으로 맛을 보고 모자르는 간은 이 물로 맞추는 거예요.
네. 네.
자, 또 예쁘게 붓기 전에 고명을 또 이쁘게 얹어야 시집을 잘 가겠죠.
그래요?
자, 쪽파, 쪽파, 실고추, 응?
음.
굵은 고추, 당근 좀 넣어주고요. 자, 색깔이 벌써 이뻐 버리잖아요. 그리고 양파 흰색 샥 깔고 또 이 물을 이렇게 또 부어주면 예뻐졌죠?
네.
네, 켜켜이 또 위에다가 자, 또 얹어줍니다. 이렇게 잘 깔아줘요.
음.
음식은 예쁘게 해야 아, 먹는 사람도 즐겁고 또 시집도 잘 갈 수 있어요.
<laughs>
<laughs> 요런, 요런 거 담그실 때, 아, 뭐, 잠깐 뭐 이혼의 아픔은 있고 이제 어, 희망찬 생각만 하면서 다시 시집을 잘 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마음이 푸근해지면서 편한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돼요.
시, 시집 가고 싶구나. 아, 음. 네.
자, 또 부어줘요. 자, 이제 마지막 올리죠.
예쁘다.
예쁘죠?
네.
자, 이거 상온에서 지금은 가을 날씨잖아요.
네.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놔두시고, 아, 냉장고에다가 바로 드시고 다음날부터 드실 수 있어요.
어.
자, 또 마지막으로 고명 남은 걸 아낌없이 색깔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넣어주고, 자, 양파 좀 남았죠? 당근하고 양파 좀 남았어요. 예쁘게. 아이고, 허리야. 자, 이걸 걸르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우리는 음식을 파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건더기가 있어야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짤박짤박 다 끝났죠?
음. 네.
이제 자, 손 씻었으니까 그냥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꽉꽉 눌러서 짤박짤박 할 정도로만 이렇게 잠궈주고, 자, 마지막으로 간을 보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자, 간이 부족하면 여기 있는 이 소금 헹군물 요걸 넣으면 되죠.
음.
자, 뭐랑 먹냐면 얼갈이 배추하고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간이 어때요?
벌써 엄청 맛있는데 조금 싱거워요.
아, 싱겁죠?
음, 음.
네.
엄청 맛있어.
약간 싱겁죠?
네.
소금을 뿌려도 되지만 요것도 소금물이에요. 어차피 요 채수가 빠진 거 두 번 헹궜지만 요거를 살짝 부어주면 염도가 증가하겠죠.
음. 네. 네.
자, 다시 한번 간을 보고 소금, 소금을 넣으려면 지금 넣어야 됩니다.
네. 맛있겠다. 좀 전에 맛있었어.
맛있어.
음.
<laughs> 자, 자, 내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기가 먹어봐요.
음, 내가 얼갈이를.
맛있지?
음,
벌, 벌써 맛있지?
음, 약간 삼삼한데 소금 살짝 뿌려야겠다.
음, 일단 여기서 컷.
이, 이대로도 간 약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괜찮아.
아주 좋아. 응, 아주 좋아.
괜찮은데 발효되기 전에 소금은 발효되기 전에 넣어야 된다.